이 땅의 삶을 살아가면서 우리는 여러 가지 것들을 많이 생각합니다. 그 중에서 이렇게 새해가 되면 올 한 해 무엇을 할 것인가를 계획을 세웁니다. 여러분들은 무엇을 계획을 세우셨나요? 다들 많은 계획들을 세울 것입니다. 그런데 그 계획들은 어떠한 계획들입니까? 내가 관심을 가지고 있는 것, 또 올해는 꼭 이루어야겠다, 내 삶 속에 중요한 부분들을 관심사를 가집니다. 그런데 그러한 관심사 중에 우리의 믿음의 사람으로서 가장 중요하게 여기는 관심사가 무엇일까요? 우리의 인생은 참으로 소중하고 짧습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 말씀에 보면 그런즉 너희가 어떻게 행할 것을 자세히 주의하여 지혜 없는 자 같이 하지 말고 오직 지혜 있는 자 같이 하여 세월을 아끼라. 때가 악하니라. 그러므로 어리석은 자가 되지 말고 오직 주의 뜻이 무엇인가 이해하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 여기서 주의하여라는 말씀은 우리가 이 땅의 삶을 살아갈 때 어떻게 살아야 할지를 주의하라는 말씀입니다. 모든 기회를 활용하고 아주 지혜롭게 살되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그 일을 이해하도록 노력하라는 말씀입니다. 그렇다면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어떠한 삶을 원하시겠습니까? 먼저는 우리의 삶의 전체를 원하십니다. 오늘 말씀은 어리석은 자가 되지 말고 오직 주의 뜻이 무엇인가 이해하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성경을 살펴보면 성경의 모든 말씀들은 이전에 내가 즐기던 것들을 그대로 유지하면서 참 그리스도인이 될 수 있는 방법을 어느 한 곳에서도 말씀하고 있지 않습니다. 신명기서 10장 12절 말씀을 보면 이스라엘아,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요구하는 것이 무엇이냐? 곧 네 하나님 여호와를 경외하여 그 모든 도를 행하고 그를 사랑하며 마음을 다하고 성품을 다하여 네 하나님 여호와를 섬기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신명기 말씀에서 다하고라는 말씀은 하나님께 모든 것을 드려야 한다는 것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즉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모든 것을 원하십니다. 마태복음 6장 24절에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한 사람이 두 주인을 섬기지 못할 것이니 혹 이를 미워하며 저를 사랑하거나 혹 이를 중히 여기며 저를 경히 여김이라. 너희가 하나님과 재물을 겸하여 섬기지 못하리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과 재물을 동시에 섬기지 못한다는 말씀입니다.
결국 하나님께서는 오늘 우리의 삶 가운데 우선순위를 두 가지를 정할 수 있는 것이 아니라 한 가지만 정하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 한 가지가 무엇이겠습니까? 세상의 나의 유익과 나의 만족이 아닌 오직 하나님을 나의 삶의 최고의 우선순위로 삼으라는 것입니다. 저는 오늘 이 말씀을 묵상하고 준비하면서 지난날의 제 삶을 뒤돌아보았습니다. 참 지난날의 제 삶은 너무나도 어리석은 삶을 많이 살았었습니다. 자동차를 좋아하여 자동차 샵을 운영을 하면서 그 자동차 샵을 운영함에 따라서 얻어지는 수익을 가지고 잘 먹고 잘 사는 게 최고의 낙이라고 생각했었습니다. 그리고 그 직업이 평생의 직업이 될 것이라고 생각을 했었습니다. 그런데 그 매일매일 순간에서도 하나님께서는 저를 부르셨지만 저의 삶의 우선순위는 하나님이 아닌 자동차였으며 돈이었으며 그저 먹고 즐기는 인생이었던 것입니다. 교회는 그저 형식적으로 출석하는 그냥 성도, 선데이 크리스찬이었을 뿐이었습니다. 하지만 그러한 저를 하나님께서는 불쌍히 여기시고 끝까지 포기하지 않으시고 불러주셔서 마침내 이 자리에서 하나님의 종의 사명을 감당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참으로 뒤돌아보니 이상한 것은 그렇게 자동차 샵을 운영을 하면서 많은 수익을 내고 많은 돈을 벌고 많은 것을 먹고 마시고 즐겼지만 제 삶에 평안함은 없었습니다. 비록 지금의 삶은 그때에 비해서 수익은 없을지 몰라도 오히려 하나님께서 허락하시는 세상에 줄 수 없는 기쁨과 평안함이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의 삶에서 삶의 우선순위는 무엇입니까? 지금 가장 내가 관심을 두고 있는 것은 무엇입니까? 하나님께서는 말씀하십니다. 나 외에 다른 신은 없다. 하나님의 말씀 가운데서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데 내 삶의 우선순위가 과연 무엇이냐는 것입니다. 어린아이들은 요즘 핸드폰이 우선순위입니다. 핸드폰에서 게임을 하고 핸드폰에서 카톡을 하고 그곳에서 친구를 만나고 SNS를 통해 모든 것을 소식을 전하고 이게 요즘 우리들의 삶이 되었습니다. 어른들마저도 SNS를 하고 있습니다. 그것이 근데 삶의 우선순위가 되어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의 삶에서 무엇이 우선순위가 되어야 할지를 선택해야 합니다. 그런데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이렇게 말들을 합니다. 하나님, 내가 하나님을 위해서 이제 내 평생의 모든 것을 바치겠습니다. 모든 것을 하겠습니다라고 말하면 전 그 후에 조건이 붙습니다. 하나님의 일을 하기 위해서는 제 삶이 안정이 되어야 되니 제 삶을 먼저 돌아본 후에 하나님께 모든 것을 바치겠습니다.
또 이렇게 말합니다. 하나님, 하나님의 일을 하려면 주변에 사람이 많아야 됩니다. 그러니 내 주변에 사람이 많을 수 있도록 내 사회적 지위가 올라가는 것이 먼저일 테니 이거 하고 나서 하나님의 일을 하겠습니다. 하나님, 이제부터 제가 하나님께 뜨겁게 기도하겠습니다. 그런데 뜨겁게 기도하려 보니 제 체력이 안 됩니다. 제가 몸이 너무 아픕니다. 아픈 거 치료하고 나서 하나님께 뜨겁게 기도하겠습니다. 이러한 사람들이 너무나도 많습니다. 그런데 잠언 3장 6절 말씀에 보면 너는 범사에 그를 인정하라. 그리하면 네 길을 지도하시리라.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우리의 삶 가운데 하나님을 최우선으로 둔다면 하나님께서는 모든 것을 책임지시고 돌보아 주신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 인생에서 제일 먼저 던져야 할 질문은 나의 삶 가운데 유익과 나의 삶 가운데 만족이 먼저가 아닌 하나님께서 나에게 무엇을 원하시는가입니다. 세상과 하나님을 양쪽에 놓고 견주는 것이 아니라, 계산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나의 최고의 우선순위로 삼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로마서 12장 1절 말씀에도 보면 그러므로 우리의 모든 삶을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 제물로 드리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한 뜻이 무엇인지 분별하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 각자의 삶에 많은 계획들이 있으십니다. 각자 모든 삶 가운데 하나님의 뜻이 분명하게 있습니다. 그 뜻을 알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하나님을 나의 최고의 우선순위로 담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며 하나님께 늘 그 뜻을 구하는 우리의 삶이 되어야 할 줄 믿습니다. 이러한 삶을 살아가기 위해서는 훈련을 받아야 합니다. 하나님의 뜻 가운데 하나님의 선하신 뜻이 무엇인지 알기 위해서는 훈련을 받아야 합니다. 그 훈련은 무엇이냐? 바울은 디모데전서 4장 7절 말씀에서 망령되고 허탄한 신화를 버리고 오직 경건에 이르기를 연습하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훈련 받아보셨나요? 많은 훈련들이 있습니다. 세상에는 많은 훈련들이 있지만 그 훈련은 무엇입니까? 이후에 나의 삶이 지금보다는 더 나아지기 위해서 지금의 어려움을 직면하여 싸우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려서부터 많은 훈련 과정을 통해 우리는 성장해 나갑니다. 그리고 그 훈련 받은 만큼 그 성장을 이루는 것입니다.
유치원부터 시작하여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 대학교, 대학원까지, 그리고 세상에 나가서도 사회에서도 여러 가지 훈련들을 많이 받습니다. 제가 이곳에 오기 전에 이전에 있던 교회에서 부목사로 있을 때, 그 전에 있을 때 부목사로 있었을 때 많은 훈련을 받았습니다. 그 훈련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이 무엇이겠습니까? 바로 이곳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하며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가며 이 땅 가운데 하나님의 나라가 선포될 수 있는 종의 사명을 감당하기 위해 훈련을 계속 시키셨던 것입니다. 그 훈련을 거르지 않고 순종했을 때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삶으로 점점 점점 나아갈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 훈련이 내가 받고 싶은 훈련만 받을 수 있는 것이겠습니까? 내가 관심 있고 중요하게 여기는 것만 내가 훈련을 받을 수 있는 것이겠습니까? 내가 하기 싫어도 또 원치 않아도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훈련이라면 마땅히 순종하며 받아야 하는 것입니다. 식사를 거르지 않는 것처럼 아침에 늘 말씀을 묵상하는 것을 잘 훈련된다면 어떻게 될까요? 매일 회사에 출근하는 것처럼 다른 사람을 섬기는 것이 훈련이 잘 되어 있다면, 또 내가 절대 놓치지 않고 보는 TV나 영화처럼 하나님께 전심으로 예배하는 것이 훈련이 잘 되어 있다면 어떻게 될까요? 훈련은 다른 말로 말하면 습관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습관은 훈련의 결과물이기 때문입니다. 무의식적으로 계속 반복하는 것이 습관이 되고 그것이 바로 삶의 일부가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오늘 나의 삶을 변화시키기 위해서는 습관을 바꾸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작심삼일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연초에 계획을 세우고 일을 실천하지만 3일을 못 가는 경우가 많죠. 또 중간에 일을 계획하지만 3일을 못 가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런데 이 작심삼일을 20번을 하면 며칠일까요? 총 60일이 됩니다. 60일은 달로 따지면 두 달입니다. 두 달 동안 이 일을 계속 반복하게 된다면 나도 모르게 이것이 습관이 되어진다는 것입니다. 우리의 삶 속에서 내가 하고 싶지 않던 하고 싶은 일이든 모든 것을 습관화로 바꾼다면 하나님의 일도 그렇게 바꿀 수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나의 최고의 우선순위로 삼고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일을 행하려 할 때 내 몸이 반응하지 않는다면 이를 온전히 하나님께서 원하신 뜻이라 순종하면서 늘 습관화가 될 수 있도록 나의 모든 삶을 바꿔나가는 것입니다. 그래서 바울은 망령되고 허탄한 신화를 버리고, 즉 세상의 유익과 만족과 이것을 버리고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경건 생활을 연습하라, 훈련하라. 언제까지? 내 몸에 습관화가 될 때까지 훈련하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훈련을 통해서 우리는 하나님의 뜻을 이룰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그 훈련 중에 중요한 것이 있습니다. 바로 하나는 버리는 훈련이고 또 하나는 선택하는 훈련입니다. 무엇을 버려야 하겠습니까? 지금까지 살아왔던 내 죄악된 모든 삶, 지금까지 내가 추구했던 세상의 유혹과 세상의 탐욕, 이런 것들을 버리고 오늘 바울 디모데전서 4장 7절에서 말했던 것처럼 거룩한 경건을 내가 선택하고 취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무엇을 버리지 않고서는 새로운 어떤 것도 더할 수 없기 때문에 내가 어떤 것을 버려야 할지 이 신년 주일에 결단하시고 또한 내가 무엇을 취해야 할지를 결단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누가복음 10장에 보면 마리아와 마르다 두 자매 이야기가 나옵니다. 예수님께서는 어느 날 이 두 자매의 집에 방문하였습니다. 마르다는 준비하는 일이 많아서 마음이 너무 분주했습니다. 그런데 마리아는 어땠습니까? 예수님 옆에 앉아만 있었습니다. 그랬더니 마르다가 어땠을까요? 본인 혼자 열심히 일하다 보니 마음이 분주했고 또 동생이 자신의 일을 도와주지 않으니 짜증이 났겠죠. 그래서 예수님께 마리아가 자신의 일을 도와달라고 예수님께 부탁을 했습니다. 근데 예수님께서는 이에 대해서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41절 42절 말씀입니다. 마르다야, 네가 많은 일로 염려하고 근심하나 그러나 몇 가지만 하든지 혹 한 가지만이라도 족하니라. 마리아는 이 좋은 편을 택하였으니 빼앗기지 아니하리라 하시니라. 예수님과 함께 보내는 것과 설거지를 하는 것과 무엇이 더 중요할까요? 물론 이 말씀을 놓고 어떤 분들은 그렇습니다. 섬기는 일이 중요하니 섬김도 분명히 필요합니다 라고 말하지만 더 중요한 것은 주님과 함께 보내는 것이 우선순위라는 것입니다. 둘 다 해야 하지만 무엇이 우선순위인지를 우리가 선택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집을 말끔히 치우고 예수님을 섬기기 위해 음식을 장만하고 드신 음식을 설거지하고 또 모든 것들을 행하는 것들, 이런 것도 중요하지만 주님과 함께 하는 것이 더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혹시 저와 여러분들은 마르다와 같은 적이 없습니까? 해야 할 일을 하느라 하나님께 집중하지 못하고 너무나도 내 마음이 분주한 적은 없습니까? 이 대목에서 저 또한 말씀을 준비하면서 회개했습니다. 하나님의 교회를 세워간다고 하면서 여러 가지 것들을 준비하며 여러 가지 것들을 행하면서 정작 내 마음은 하나님께로 향하여 있었나? 정작 나는 이 교회를 하나님께서 세우신 교회로 인정하며 확신하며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할 준비가 되어 있느냐? 이렇게 회개했던 것 같습니다. 꼭 해야 하는 일을 아님에도 불구하고 그냥 하는 일들이 너무나도 많습니다. 습관처럼 아무렇지 않게 행하는 일들이 너무나도 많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해야 하는 모든 것들은 하나님의 뜻 가운데 행해야 되는 것이며, 그러기 위해서는 우리가 영적으로 성장할 시간이 꼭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마리아처럼 더 나은 것을 선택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하나님을 최우선에 둔다면 하나님께서는 말씀하십니다. 내가 다른 모든 것을 채워주시겠다. 마태복음 6장 33절 말씀입니다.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이 말씀은 제가 처음 목회 사역을 시작하면서부터 하나님께서 주셨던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일을 행하기 위해서 하나님을 최우선에 두고 하나님의 일을 행할 때 하나님께서 나머지 것들을 채워주심을 목회 사역을 통해 늘 체험케 하셨습니다. 생각나게 하시고 일을 진행하시게 하시고 그리고 더욱더 은혜 가운데 마무리되게 하시고, 이 모든 것들이 제가 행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행하시고 결과까지도 하나님께서 운행해 가시며 마지막에는 은혜까지 허락하셨습니다. 빌립보서 2장 13절 말씀에도 말씀합니다. 너희 안에서 행하시는 이는 하나님이시니 자기의 기쁘신 뜻을 위하여 너희 소원을 두고 행하게 하시나니. 우리가 전심을 다해 하나님을 선택하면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도우시고 놀라운 체험을 우리의 삶 가운데 이루어주게 하십니다. 그러므로 하나님께서 함께할 시간을 확보하기 위해 나의 삶 가운데 다른 일들을 줄여야 합니다.
우리의 삶에 하나님과 함께할 시간을 확보하기 위해 다른 일들을 줄여야 하는 이유가 있습니다. 바로 주님께서 흘리신 피값으로 사신 우리는 종의 신분이기 때문입니다. 주님은 우리를 위해 자신의 목숨을 지불하셨습니다. 그러므로 이제 우리가 주님을 위해 오늘 나의 삶을 온전히 드려야 하는 것입니다. 주님의 십자가의 은혜로 우리는 영생을 얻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주님께 빚진 자가 되었다는 것입니다. 근데 이 빚은 이 땅의 유한한 유익보다 천국의 무한한 영생을 얻었기 때문에 너무나도 값진 은혜가 아닐 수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주님을 위해 시간을 내어야 합니다. 시간을 내라고 하면 많은 사람들이 이렇게 말합니다. 시간이 없습니다. 아이를 돌봐야 합니다. 직장 생활을 해야 됩니다. 여러 가지 상황이 시간을 낼 수 있는 상황이 안 됩니다라고 말합니다. 하지만 시간이 없으면 만들어서라도 주님을 위한 시간을 내어야 합니다. 고린도후서 6장 1절 말씀에 우리가 하나님과 함께 일하는 자로서 너희를 권하노니 하나님의 은혜를 헛되이 받지 말라. 어떤 다른 것도 이보다 중요하지는 않습니다. 마리아처럼 더 좋은 선택을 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좀 전에 말씀을 드렸던 로마서 12장 1절 말씀, 그러므로 형제들아 내가 하나님의 모든 자비하심으로 너희를 권하노니 너희 몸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제물로 드리라. 이는 너희를 드릴 영적 예배니라 말씀합니다. 우리의 삶 가운데 하나님을 최우선순위로 삼는 것, 이것이 바로 하나님께서 우리를 택하시고 우리를 거룩한 성도로 부르신 이유입니다. 세상에 많은 사람들이 성도라고 말합니다. 세상에 많은 사람들이 이 시간 하나님의 성전에 나와서 예배를 드립니다. 그러나 예배를 드리는 그 마음이 정말 하나님을 향하는 마음인지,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 제물을 드리는 산 제사의 예배를 드리는지 우리는 기도해 보며 다시 한번 올 2025년을 묵상할 필요가 있습니다. 구약시대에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죄를 사해 주시기 위해 제사법을 허락하셨고 그 제사를 통해서 우리의 죄를 사하셨지만 너무나도 연약한 우리인지라, 너무나도 죄 많은 인간인지라 그 제사가 끊이지 않았던 것입니다. 하지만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주셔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서 피 흘리심으로 우리가 죄사함 받을 수 있는 은혜를 받았다는 것입니다. 성경의 핵심의 말씀이 무엇입니까? 바로 요한복음 3장 16절의 말씀입니다. 하나님께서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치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하나님께서 오늘 저와 여러분들을 너무나 사랑하셔서 죄인된 삶에서 심판하지 않으시고 오직 예수 그리스도만 믿는다면, 즉 예수님께서 나의 죄를 사하시고 피 흘리시고 이 땅 가운데서 우리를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으로 인도하는 거룩한 통로로 우리 가운데 임하셨다는 사실을 믿기만 한다면 우리는 영생의 삶을 살 수 있다라고 분명하게 선포하고 있습니다. 이 사실을 확신하면서 우리를 늘 구원의 길로 인도하시는 그 하나님을 나의 삶의 최고의 우선순위로 삼아가시기 바랍니다. 2025년 수많은 계획들이 있지만 그 계획들 가운데 최고의 우선순위는 바로 하나님입니다. 이렇게 고백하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이 나의 최고의 우선순위입니다. 이 시간 다 함께 입술로 선포하며 함께 고백하겠습니다. 하나님이 나의 최고의 우선순위이십니다. 아멘. 하나님만을 나의 인생의 최고의 우선순위로 삼으시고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은혜와 복을 충만히 받아 누리는 2025년 올 한 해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그래서 더욱더 하나님께로만 영광 돌리시고 하나님께로만 은혜 나누시는, 하나님께로만 기쁨이 되시는 귀한 주의 권속들이 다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